제가 8년 넘게 트레이딩을 진행하면서 지금처럼 수익 잘 나는 시기는 또 처음이네요. ChatGPT 부업 이런 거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2024년 2월 21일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초기 시드 1,500만원에서 2배 수익을 달성하고 이제는 매일 수익금을 출금하니까 정말 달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정확하게 656만원을 출금했고요. 오늘은 8일차 트레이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진행하는 방법도 정말 간단해서 신규 회원님들도 가입 당일부터 바로 수익을 가져가시더라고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1대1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드 1000만원 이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1회차 진입 금액을 10만원으로 잡으시고 소액 시드로 진행하는 분들은 무조건 최소 금액으로 5천원부터 시작을 하면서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지 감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진입 금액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7시 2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하고 결과 보겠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도 2회차 진입 20만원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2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매수 3회차 진입 50만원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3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했고 이어서 매도 4회차 진입 120만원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여기에서 28만원 수익이 발생하고요. 실현 이후에는 반드시 첫 진입 금액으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7시 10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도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여기에서 8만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다음 7시 14분 거래에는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여기에서 9만원 수익이 발생합니다. 다음 7시 16분 거래에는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여기에서 9만원 수익이 발생하여 누적 54만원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7시 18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하고 결과 보겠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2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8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다음 7시 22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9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누적 수익은 71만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7시 24분 거래에는 매도 1회차 진입을 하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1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2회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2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3회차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3회차 진입 결과는 실격이고 이어서 4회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4회차 진입에서 실현하면서 28만원 수익이 발생하였고 여기에서 트레이딩을 시작한 지 30분이 경과되어 수익을 정산하고 트레이딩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2월 21일 시스템 트레이딩 결과입니다. 오전 7시부터 정확하게 30분 동안 진행을 했고요. 7개의 타점 구간에서 99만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초기 자금 3천만원을 고정으로 박아놓았을 때 하루에 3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하시면 이렇게 100만원 내외의 수익이 발생하고요. 손절하는 날 등을 고려했을 때 월 평균 2천만원 조금 안 되게 가져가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수익 가져가시는 모든 회원님들 축하드리고 저희와 함께 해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항상 최선의 노력과 최상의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1대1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면 되고요. 가입비나 교육비 등 일체의 비용 없이 전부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카톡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